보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15장 4절 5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맺을 수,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한 군데만 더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2장 47절 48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가 바로 기득권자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실 텐데요. 노블레스 오블리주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두 단어가 합성이 된 단어인데 프랑스어로 고귀한 신분, 즉 귀족이라는 뜻의 노블레스하고 그 다음에 책임이라는, 책무라는 뜻의 oblige 두 단어가 합해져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1808년에 프랑스의 정치가였던 가스통 피에르 마르크라고 하는 분이 처음 사용한 단어인데 높은 사회적 신분에 걸맞는 도덕적인 의무가 있다는 것을 표현하는 뜻입니다. 당시 프랑스는 혁명이 일어나고 그리고 나폴레옹 시대였는데 많은 사회적인 혼란 속에서 가진 자들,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이 사회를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강조한 것이죠. 로마가 한니발의 카르타고와 16년 동안 전쟁을 치른 것이 제2포에니 전쟁인데 그 기간 동안 로마의 최고 책임자였던 집정관 13명이 전쟁에 직접 나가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600년 전통을 자랑하는 영국의 최고 권위 있는 학교 이튼 스쿨이라고 있습니다. 이튼 칼리지라고도 하는데 그 교회 안에, 그 학교 안에 교회가 있고 교회 건물 안에 1차 대전 때 전사한 1157명 그리고 2차 대전 때 전사했던 748명의 졸업생들의 이름이 그 건물 안에 새겨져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이 노블레스 오블리주 정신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6.25 때 한국 동란, 6.25 동란 때 많은 미군들이 유엔군들과 함께 한국에 와서 전투에 임했습니다. 그 당시에 142명이나 되는 미군 장성들의 아들들이 6.25 동란 때 한국에 와서 전투를 했고요. 그 가운데 전사한 분들도 여럿 계십니다. 심지어 핀란드에서는 소득 수준에 따라 벌금을 내는 이 노블레스 오블리주 법이 있는데, 이 법에 따라서 한 백만장자, 이름이 야코 리촐라라고 하는 백만장자가 있었는데 40km로 달려야 하는 도로를 70km로 달려서 적발이 됐는데 벌금을 50만 마르카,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8,700만 원 정도의 벌금을 냈다고 합니다. 이 노블레스 오블리주 정신은 많이 가진 자들, 그리고 누리고 있는 사람들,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사회에서 모범을 보여야 하고, 그리고 사회를 위해서 더 헌신하고 희생해야 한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아마 기득권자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우리가 바로 기득권자라고 그렇게 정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누리지 못하는 특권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반대로 예수를 믿고 났더니 되는 일이 잘 없더라, 손해를 보는 삶을 사는 것 같다, 그리고 너무너무 재미가 없다, 이렇게 혹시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왜 우리가 기득권자인지, 왜 우리가 누리며 사는 사람들인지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우리 신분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것보다 더 큰 특권은 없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누리게 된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그 이면에는 하나님의 택정하심과 부르심과 또 의롭게 하심의 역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나의 노력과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분이 우리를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가정에, 그 가문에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 들여보내 주신 것이죠. 이것이 얼마나 큰 특권입니까? 두 번째, 우리의 신분 가운데 예수님이 요한복음 15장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우리는 포도나무의 가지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조금 아까 읽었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포도나무 가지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포도나무의 가지가 붙어 있어야 살 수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나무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게 아깝지만 제가 꺾어 갖고 왔습니다. 여기 이걸 포도나무라고 하고 이 포도나무 가지라고 하면 이게 포도나무에 이렇게 붙어 있어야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일부 예배를 위해서 이걸 잘랐는데 벌써 시들해졌습니다. 여러분, 이 가지가 100m가 떨어지든지 1m가 떨어지든지 1mm가 떨어지든지 어쨌든 이 가지와 분리가 되면, 이 본가지와 분리가 되면 이 포도나무 가지는 죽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포도나무에 붙어 있습니까? 혹시라도 잠깐인데 어때? 아니면 살짝 떨어져 있는데, 그리고 내가 이렇게 가까이서 바라보고 있는데 뭔 일이 있겠어? 혹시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포도나무의 가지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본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의미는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이 가지가 나무에서 떨어져 갖고는 절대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 달려있던 열매도 다 시들어버리고 못 먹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가지고 있는데 그리스도 안에 붙어 있기만 하면 살 수가 있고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포도나무의 가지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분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가 제자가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과 35절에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자칭 제자가 아니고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는 제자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고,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그거를 따르는 사람입니다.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신분을 소유하고 있는 아주 특권을 가진 기득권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의 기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소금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소금은 음식의 맛을 내고 또 어떤 물질이 부패하지 않도록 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고 그런 기능을 하는 물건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작은 그릇에 있는 음식에 넣는 소금이 아니라 이 넓은 세상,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에 넣는 소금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역시 우리 하나님은 스케일이 다르신 분입니다. 소금의 가장 큰 타락과 비극은 그 맛을, 짠맛을 잃는 것입니다. 그 짠맛이 음식의 맛도 내고 세상의 부패도 막는 것인데 그 짠맛을 잃으면 버려서 밟힐 뿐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짠맛을 가지고 계십니까? 인색하고 구두쇠처럼 살아서 저 사람은 되게 짠 사람이야, 짠맛이 난다 이런 것이 아니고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으로, 세상을 정화시키는 사람으로, 그리고 혼탁한 세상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그런 사람으로 살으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또 하나 예수님은 우리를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5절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빛은 진리를 상징하고 그리고 거룩함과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합니다. 빛이 어두움을 몰아내는 것처럼 우리는 진리를 가지고 그리고 거룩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소식을 가지고 이 어두운 세상을 밝혀야 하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이러한 신분과 기능과 특권을 누리며 살고 있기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영적인 귀족으로서 그 책무를 다 하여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랍과 전쟁을 시작했을 때 미국과 세계 도처에 살고 있던 유대인 청년들이 자기의 하던 일을 다 멈추고 수천 명이 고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랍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죠. 한국 같으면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한국 같으면 아마 한국에 살던 사람들도 다 해외로 배를 타든 비행기를 타든 다 도망갔으리라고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한국 사회가 유독 이 노블레스 오블리주 정신이 없다는 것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고위공무원을 임명하기 전에 청문회를 하다 보면 별별 종류의 그런 비리들이 다 쏟아져 나옵니다. 아마 이런 비리가 없는 사람을 찾기는 아마 쉽지 않지 않겠나. 그래서 제가 한번 우리 선교사님들, 캄보디아 선교사님들한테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제 한국에서 전화가 올 겁니다. 개각을 할 때. 왜냐하면 대한민국에 비리가 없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해외에서 그래도 좀 정직하게 살고 거룩하게 살던 선교사들한테 전화가 오지 않겠는가. 전화 잘 받으시라고 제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여러분, 크고 작은 비리, 부동산 투기, 그리고 불법 증여, 탈세, 자녀들의 부정적인 방법으로 병역을 면제시킨다든가, 이중 국적을 가지고 필요한 대로 사용하는 것, 논문 표절, 과거의 전력 등 의혹도 아주 가지가지가 나옵니다. 예, 얼마 전에 그 군대 가지 않으려고 그 미국 국적을 취득해서 나갔다가 아직도 돌아오지 않는 유 무슨 연예인도 있고요. 또 며칠 전에는 유명한 연예인 중에 한 분, 여자 연예인인데 홍모라는 연예인인데 박사학위까지 받은 수재라고 자랑을 너무 많이 했는데 석사학위가 표절이라고 판정이 돼서 석사학위가 취소가 됐고, 석사학위가 취소가 되면 박사학위도 동시에 취소가 되죠. 망신을 당하고 요즘에 이제 프로그램에서 퇴출이 되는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지켜보면 좀 안타까워요. 가수가 노래만 잘하면 되고 나 노래 잘합니다 이렇게 자랑만 하면 됐을 텐데 그 박사학위 받은 거 괜히 자랑했다가 망신만 당한 거죠. 이런 사람들을 지켜보면 노블레스 오블리주가 아니고 노블레스 말라드. 말라드라는 말은 병이라는 말인데 병들고 부패한 귀족들, 사회적 책무를 다하는 귀족들이 아니고 병들고 부패한 귀족들. 그래서 상대적으로 가지지 못한 사람들을 더 힘 빠지게 하고 낭망하게 만드는 그런 아주 이기주의적인 귀족들이라는 표현이 맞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미국 제35대 대통령이었던 존 F 케네디는 1961년 1월 20일 대통령 취임하던 날 이렇게 말했습니다. 많은 것을 받는 사람에게는 많은 책무가 요구된다. 많은 것을 누리고 있는 사람은 더 많은 책무가 있다는 거죠. 교우 여러분, 우리는 이 영적 기득권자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책무를 다 해야 할까요? 먼저 우리의 사명은 사람을 낚는 어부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예수님께서 초대교회 만들어지기 전에 제자들을 부르면서 제자들에게 제일 처음에 했던 말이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더 설명할 필요가 없을 만큼 명확하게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 초대교회를 세웠던 그 사도들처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우리를 증인으로 삼기 위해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증인된 삶을 살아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성령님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고 계시다면, 그리고 성령님이 여러분들 안에 내주하고 계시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세상에서 증인된 삶을 살아갈 것인가? 내 직업과 관계없이, 내 처지와 관계없이 내가 어떻게 증인된 삶을 살 것인가를 우리는 고민해야 하고 그렇게 사는 수고를 아끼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는 사랑의 사도로 살아야 할 책무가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7절 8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만약에 우리가 사랑을 잃어버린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을 세상은 알 수가 없을 것입니다. 다투고 분쟁하고 질투하고 시기하는 그렇게 살기에는 우리 인생이 너무 짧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있다면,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인정한다면 우리는 사랑이신 하나님을 이 세상 살아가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어야 하고, 그리고 그것을 대변하는 사랑의 사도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요구하는 것은 사랑입니다. 믿는 사람들에게 돈을 달라 그러겠습니까? 믿는 사람들에게 대학을 좀 가도록 이렇게 협조해 달라고 하겠습니까? 믿는 사람에게 군대 안 가게 해달라고 하겠습니까? 믿는 사람에게 요구하는 것은 사랑입니다. 교회가 비판을 받는 것도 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간증을 해주신 김성경 선교사님도 그 병원에서 열심히 일하면 진급도 하고 월급도 많아지고 또 가족들도 떨어지지 않고 고생 안 하셨을 텐데, 상대적으로는 제가 볼 때 한국에 계셨으면 더 고생하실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한 일인데, 또 좀 이따가 간증하실 우리 이영우 선교사님도 그냥 평범하게 살면 편하게 살 수 있는데 내가 영적인 기득권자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이 책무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선교사로 늦었지만 지금부터라도 선교사로, 그리고 장기가 아니더라도 단기로라도 하나님 앞에 선교사로 살아야겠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셨을 겁니다. 우리는 큰 부자는 아니라도 물질적으로도 우리는 이미 기득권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집에 냉장고 다 있습니까? 냉장고 없는 집 있습니까? 냉장고 없는 집 있으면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아마 없을 거예요. 아이스박스라도 있겠죠. 여러분 집에 냉장고가 있고 냉장고를 열 때 먹을 것 마실 것이 그 안에 들어있으면 여러분은 이미 부자인 것입니다. 옷장을 열었을 때 입을 옷이 있으면 여러분 부자입니다. 잠잘 때 누웠는데 하늘에 별이 보이지 않고 천장이 있고 지붕이 있는 그런 공간이 있으면 여러분은 이미 부자입니다. 은행에 어카운트가 있어서 돈이 좀 들어있고 지갑에 돈 좀 있어서 언제든지 쓸 수 있다면, 그리고 집안 구석구석을 뒤지면 잔돈이라도 어디선가 서랍 속에서 찬장 속에서 나올 수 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부유한 층에 속한다는 것이죠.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도 건강하고 아픈 데도 없고, 그래서 걸어서 또 차를 타고 운전을 해서 이렇게 나와서 예배를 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에 중환자실에서 일주일을 넘기지 못하고 숨을 거둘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에 비하면 엄청나게 큰 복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전쟁의 위협이나 투옥의 고통을 경험하지 않았다면 여러분들은 적어도 5억 명의 불행한 이 세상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글을 읽을 수 있고 글을 쓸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여러분은 이 세상에 20억이 넘는 문맹자들보다 훨씬 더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미국의 명문학교 이튼 칼리지에는 교훈이 6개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면 정말 유치한 교훈인데 한번 들어보세요. 남의 약점을 이용하지 말라. 비굴한 사람이 되지 말라. 약자를 깔보지 말라. 항상 상대방을 배려하라. 잘난 체하지 말라. 공적인 일에는 용기 있게 나서라. 이 교훈이 그 이튼 칼리지 출신의 졸업생들이 사회적인 약자와 시민들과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고 헌신하는 그런 원동력이 되게 했다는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 큰빛교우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분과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신분 망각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서 나는 소금과 빛이다. 이거를 그냥 성경 암송하는 용으로만 하시지 말고 이제 예배가 끝나면 밖에 나가서 나는 소금이다. 나는 빛이다.
그리고 영적인 귀족이다. 머리에 이 백작들이 쓰는, 귀족들이 쓰는 모자를 쓰진 않았지만 그거 뭐 쓰고 싶은 사람은 하나씩 사서 쓰십시오. 나는 증인된 삶을 살아야 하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야 하고 사랑을 전하는 사도가 되어야 한다는 그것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보답하는 책무라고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12장 47절 48절 말씀 아까 읽었는데요. 저는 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이게 웃음이 자꾸 나요. 예, 저 매를 맞는 종 생각이 나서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예수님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다시 만날 때 결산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이제 1년 지나서 가계부도 결산하고 교회도 결산하고 회사도 결산하고 돈을 얼마큼 벌었는지 얼마큼 적자가 났는지 다 알게 되는데, 여러분 천국에 가서 결산을 했는데 마이너스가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다시 이 세상으로 내려올 수도 없고 너무 곤란하지 않습니까? 그때 가서 떼를 써야 안 된다는 거예요. 많이 맞는다는 거예요. 알면서 그랬어? 너는 많이 맞아야 돼. 우리 옛날에 무슨 뭐 비 오는 날 아스팔트에 뭐 먼지가 나도록 맞는다 뭐 이런 얘기했는데 많이 맞는다잖아요. 몰라서 그런 사람도 맞는데요. 적게 맞지만 되게 아플 거예요. 여러분 맞지 마십시오. 우리는 많이 받은 자들입니다. 책무를 다 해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증거할 수 있게 된다고 하시니까 그 말씀을 믿고 어떻게 하든 나무에 붙어 있자. 그리고 열매를 맺자. 그리고 소금과 빛으로 살아보자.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다 도망갈지라도 나만큼은, 우리 그리스도인만큼은 사회적 책임을 다해서 헌신하자, 봉사하자, 이런 정신을 가지고 살아갈 때 이 세상은 더욱더 밝아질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온 세상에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영적 기득권자로서 많은 권리가 있지만 그것을 다 양보하고, 아까 우리 간증하신 것처럼 부족하지만 그리고 불편하지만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대접하는, 그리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큰빛 교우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받은 은혜가 너무나 많아서 다 헤아릴 수도 없습니다. 은혜 생각하면서 이제 영적 귀족으로서의 누리는 것들을 보류하고 이제 세상을 향하여 소금과 빛으로 우리의 책무를 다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포도나무의 가지가 포도나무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해야 살아갈 수가 있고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고 하셨사오니 저희들 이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이 진리의 말씀대로 쫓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